여호수아 이십 장 일 절부터 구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이십 장 일에서 구 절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모세를 통하여 너희에게 말한 도피성들을 너희를 위해 정하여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를 위해 피해 보복자를 피할 곳이니라. 이 성읍들 중에 하나에 도피하는 자는 그 성읍에 들어가는 문 어귀에 서서 그 성읍의 장로들의 귀에 자기의 사건을 말할 것이요, 그들은 그를 성읍에 받아들여 한 곳을 주어 자기들 중에 거주하게 하고, 피해 보복자가 그들의 뒤를 따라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그 살인자를 그의 손에 내주지 말지니 이는 본래 미워함이 없이 부지 중에 그의 이웃을 죽였음이라. 그 살인자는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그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다가 그 후에 그 살인자는 그 성읍 곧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자기 성읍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라 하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납달리의 산지 갈릴리 게데스와 에브라임 산지의 세겜과 유다 산지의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과 여리고 동쪽 요단 저쪽 루벤 지파 중에서 평지 광야의 베셀과 갓 지파 중에서 길르앗 라못과 므낫세 지파 중에서 바산 골란을 구별하였으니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곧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을 위하여 선정된 성읍들로서 누구든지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도망하여 그가 회중 앞에 설 때까지 피해 보복자의 손에 죽지 아니하게 하기 위함이라. 아멘. 살다 보면 내 의도와는 상관없는 또 터지는 이 사고들이 있습니다. 이 열심히 살아보려고 했을 뿐이고, 그리고 잘해보려고 한 일이 또 오해를 불러일으키고 또 큰 실수가 되어 돌아오곤 합니다. 이 오늘 본문은 바로 의도치 않게 막다리, 막다른 어, 길에 내몰린 사람들을 위해 하나님이 만드신 아주 특별한 장치를 소개합니다. 바로 도피성입니다. 이 당시 고대 사회에서는 피해 보복이라는 무서운 관습이 있었습니다. 만약 내 가족이 누군가의 손에 죽었다면 그게 실수든 고의든 간에 상관없이 그 가해자를 똑같이 죽여서 이 보복을 하는 것이 바로 정의라고 믿었던 시대였습니다. 신명기 십구 장에는 한 예가 나오는데요. 어, 산에서 나무를 하다가 이 도끼날이 자루에서 빠져가지고 그 옆에 있던 친구를 친 사건입니다.
이 사람은 도끼질을 하다가 친구를 죽일 의도는 전혀 없었습니다. 단순히 실수였고 사고였을 뿐입니다. 하지만 이 친구의 가족들이 도끼를 들고 쫓아오기 시작합니다. 이때 이 억울한 사람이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딱 하나, 바로 하나님이 지정하신 이 도피성으로 재빨리 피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정의로운 분이시지만 동시에 억울한 죽음을 원치 않으시는 자비의 하나님이십니다. 비록 실수라는 잘못은 있었지만 살 길은 그래도 열어주어야 한다는 것이 이 도피성을 설계하신 하나님의 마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칠 절과 팔 절을 보시면 도피성으로 지정된 여섯 곳의 지명이 나열됩니다. 이 이름들을 그냥 읽으면 별 의미가 없어 보이지만 이 지도로 보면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지역들은 요단강 동쪽과 동쪽의 세 곳, 그리고 요단강 서쪽 세 곳으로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총 여섯 곳이 고르게 분포되어 있었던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전역 어디에서든지 사고를 친 사람이 전력을 다해 달리면 반나절이나 하루 안에 무조건 도착할 수 있는 위치에 성들을 세심히 배치하신 것입니다. 이 유대 전승에 따르면 이 도피성으로 가는 길은 약 십사 미터로 오늘날로 치면 왕복 사 차선 정도 되는 아주 넓은 길입니다. 그 정도로 그 도피성으로 가는 길은 아주 넓게 닦았습니다. 웬만한 장애물은 다 치워버린 고속도로와 같은 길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갈림길마다 커다란 글씨로 이쪽이 도피성이라는 이 이정표를 세웠습니다. 도망자가 이렇게 도망을 치다가 길을 몰라서 헤매지 않도록, 피해 보복을 당하지 않도록 하기 위한 하나님의 세심한 배려이십니다. 하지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도망자가 도피성 안에 들어왔다고 해서 과연 그의 모든 문제가 해결된 것일까요? 성벽 안에서는 이 목숨 하나는 건졌습니다. 그러나 성문 밖으로 한 발짝만 나가더라도 보복자뿐만 아니라 보복자의 가족들의 칼날에 죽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이 고향에 있는 부모님이 보고 싶어도 갈 수도 없고, 또 자신의 집과 또 내 밭을 두고도 남의 땅에서 숨죽여 살아야 합니다. 살아있을 동안은. 분명 그는 죽음은 면했지만 여전히 갇힌 신세인 것입니다. 살아있어도 사실상 밖에서는 죽은 자와 같은 자였습니다.
이 도망자가 다시 당당하게 자기 집으로 돌아가 진짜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오늘 본문은 이 놀라운 해답을 제시합니다. 바로 당시 대제사장이 죽어야만 합니다. 이것은 참으로 기묘한 원칙입니다. 도망자가 지은 이 실수의 값을 아무 상관이 없는 대제사장의 죽음으로 대신 치른다는 것입니다. 대제사장이 이 죽는 그날 도피성의 빗장이 활짝 열립니다. 보복자는 더 이상 그를 쫓을 명분을 잊어버립니다. 대제사장의 죽음이 도망자의 죄를 덮어버린 것입니다. 이러한 도피성의 원리는 바로 우리를 향한 이 복음의 원리이기도 합니다. 사람은 이 존재 자체가 태어나는 순간부터 죽음이라는 이 끈질긴 이 보복자에게 쫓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언제 어디서 이 죽음이 갑자기 나타날지, 이 죽음이라는 보복자가 언제 나타날지 모릅니다. 오늘이라도 만나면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이 인간이고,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하고 건강을 챙기고 선하게 살아보려고 해도 어디선가 마주하는 이 죽음이라는 보복자를 만나면 허무하게 그 사람은 생을 마감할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인간이라는 존재입니다. 인간 스스로는 이 사슬을 결코 끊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값을 완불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이 우리를 가두었던 삶과 죽음의 경계에 있던 이 도피성의 문을 활짝 열어 제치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이 죽음이라는 최후를 생각하며 숨어 지내는 죄인이 아니라 당당하게 하나님의 자녀로 고향 집을 향해 걸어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구 절을 보시면 하나님은 이 도피성을 이스라엘 사람들뿐만 아니라 그 땅에 머무는 모든 거류민에게도 똑같이 열어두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은혜는 국경도 자격 조건도 없습니다. 누구든지 오기만 하면 살려주신다는 이 차별 없는 용납이 오늘 우리 침산제일교회가 나아갈 방향인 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 주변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의도치 않게 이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거나 이 또 관계의 어려움으로 인해 마음이 갈기갈기 찢긴 채 버티는 이웃들이 참 많습니다. 세상은 그들에게 네가 잘못했으니 네가 책임져라, 어쨌든 너에게도 책임이 있다라면서 차갑게 등을 돌리지만, 우리 교회는 그들에게 이곳에 당신을 위해 죽으신 대제사장 예수님이 계십니다 라고 우리의 삶을 통해 구원자이시자 위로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안내하는 이정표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이 문턱을 낮추고 그들을 따뜻하게 맞이하는 궁극적인 이유는 단순히 잠깐 있는 이 편안함을 주기 위함이 아닙니다. 우리는 한계가 있어서 그들에게 편안함을 완전히 줄 수는 없습니다. 그들이 우리를 통해 영원한 자유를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또 곁을 지켜줄 때 그들은 비로소 아, 하나님이 나를 포기하지 않으셨구나라는 이 소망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도망자를 위해 십사 미터의 넓은 길을 닦아주셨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도 누군가 예수님께 나오는 길에 놓인 이 문턱을 낮춰주는 친절한 이정표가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이 만나는 사람들에게 작은 도피성이 되어주시는 것은 어떨까요? 비판의 잣대를 내려놓고 그들의 마음을 만-, 따뜻하게 들어주는 그 사랑의 수고가 누군가에게는 우리의 진정한 피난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생명의 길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주님의 사랑으로 세상을, 사랑으로 세상을 흘려보낼 때 우리 침산제일교회가 이 대구 땅에서 예수님의 심장으로 영혼을 살리는 가장 안전한 하나님의 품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놀라우신 삼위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라는 완벽한 대제사장을 허락하시고 그리고 예수님의 희생으로 참된 자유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이 새벽에 우리의 마음을 모아 간구합니다. 우리 침산제일교회가 단순히 건물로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거친 보복과 정죄 속에 지친 영혼들이 찾아와서 생명의 주님을 만나는 따뜻한 피난처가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마주할 수많은 만남 속에서 우리의 모습이 비판의 칼날 대신 주님의 긍휼을 품게 하시고 우리의 경청과 배려가 누군가에게는 예수님께로 향하는 환한 이정표가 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지금 예기치 못한 삶의 사고와 또 고통의 현장에서 신음하는 성도들이 있다면 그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로 속히 달려가 쉼과 회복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를 품으시고 자유케 하시는 영원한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